올해도 목표가 소셜벤처 창업이야? 소셜벤처 창업 준비 계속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고민만 하고 있을 거야? 이 강의 들어봐. 일주일에 딱 75분씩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실제 경험을 믿어봐. 너도 진짜 소셜벤처 창업에 필요한 핵심을 공부해. 우리는 공부하고 준비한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오늘은 사회혁신과 임팩트 비즈니스라는 주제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혁신, 요즘 굉장히 자주 듣게 되는 단어인데요. 사회혁신? 사회혁신이 뭐죠? 교수님, 설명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사회혁신과 임팩트 비즈니스라는 주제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혁신. 요즘 굉장히 자주 듣게 되는 단어인데요. 사회혁신? 사회혁신이 뭐지? 아마 여러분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라는 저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러니까 하버드 경영대학에서 나오는 그런 이제 경영에 관련된 굉장히 유명한 저널이죠. 하버드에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가 있다면은 MIT에는 공대가 유명하니까 MIT 테크놀로지 리뷰라는 저널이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스탠포드도 뭐가 있어야 될 텐데 스탠포드에는 스탠포드 소셜 이노베이션 리뷰라는 저널이 있죠. 스탠포드 사회혁신 리뷰라는 저널인데요. 자, 이 저널에서 사회혁신을 뭐라고 정의하냐면은 novel solution, 어떤 새로운 솔루션 to a social problem, 사회 문제에 대한 새로운 솔루션이다. 근데 그 솔루션이 어떤 솔루션이냐면은 more effective, 좀 더 효과적이든지 more efficient, 좀 더 효율적이든지 more sustainable, 좀 더 지속 가능하든지 아니면 more fair, 좀 더 공정하든지 뭐보다? 기존의 솔루션보다, 기존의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기존의 솔루션보다 좀 더 효율적이거나 좀 더 효과적이거나 좀 더 지속 가능하거나 좀 더 공정한 그런 새로운 솔루션이 있다면은, 그래서 그 솔루션이 사람들에게 어떤 일 개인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 또 사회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면 우리가 그것을 사회혁신이라 부르자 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그것이 사회혁신의 정의인데요. 아마 이렇게 얘기하면 저게 뭐지? 라고 아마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하게 생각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얘기를 할 때 그러면 먼저 우리가 사회혁신에서 사회 빼고 혁신, 이 뭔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혁신, 혁신이 뭘까? 혁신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많이 듣고 있잖아요. 그렇죠? 신문 보면은 여기저기서 혁신, 혁신 얘기하고 있는데요. 혁신은 뭘까요? 여러분들 만약에 동네 중학생이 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와가지고 형, 누나, 오빠, 언니, 혁신이 뭐예요? 라고 물어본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물론 혁신에는 다양한 정의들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제가 이제 비즈니스적인 관점에서 한번 혁신을 정의해 본다면은 기본적으로 소비자의 니즈가 있죠. 소비자의 니즈. 그리고 그 소비자의 니즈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 미충족 니즈가 있을 때 이걸 우리가 소비자의 문제라고 부릅니다. Customer problem. 소비자의 problem, customer의 problem은 결국 미충족된 니즈인데요. 당연히 소비자의 문제가 있으면 솔루션이 필요하겠죠. 예를 들어서 걸어다니면서 나는 전화하고 싶은데 응답하라 1994, 뭐 응답하라 1997 그런 거 보면은 여러분들 옛날에 사람들이 핸드폰이 없을 때 막 집에 전화 한 대 놓고서는 그거 이제 막 기다리면서 거기서 이제 서로 시간 정해가지고 전화 통화하고 막 그런 거 이제 보셨을 텐데요. 지금은 참 상상하기 어려운 풍경이죠. 내가 그냥 다니면서 그냥 바로 전화를 내가 걸 수도 있고 전화를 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소비자의 문제잖아요. 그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핸드폰이죠. 자, 핸드폰이 나왔어요. 핸드폰이 나오고 보니까 아이패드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MP3 플레이어, 뭐 아이파드도 있죠. 그 다음에 디지털 카메라도 있고, 막 이걸 다 들고 다니니까 너무 힘들어요. 무거워요. 이걸 어떻게 좀 다 합칠 수 없을까? 소비자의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스마트폰이 나오는 거죠. 솔루션이잖아요. 소비자의 어떤 미충족된 니즈가 있을 때 이걸 우리가 소비자의 문제라고 부르고, 만약에 그 문제를 굉장히 나이스하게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이 생긴다면 사람들이 많이 사겠죠. 그런 솔루션이 결국 어떤 제품이라든가 서비스라든가 그런 아이디어의 형태로 나오게 되고요. 그것이 기존의 어떤 대안들보다 소비자의 문제를 잘 해결한다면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많이 사게 될 거고요. 많이 사게 되면 어떻게 되죠? 돈을 많이 벌게 되는 거죠. 자, 기업은 이익을 극대화해야 되는 조직이잖아요. 이익을 극대화해야지 생존할 수가 있고 또 성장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야지 뭐 일자리도 많아지고 좋은 거잖아요. 그러려면 결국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데 돈을 많이 벌려면 이런 솔루션을 많이 만들어야겠구나. 자, 이런 솔루션을 우리가 이노베이션이라고 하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어떤 새로운 솔루션을 제시했는데 그것이 기존의 솔루션보다 소비자의 문제를 좀 더 효율적으로 또는 좀 더 효과적으로 문제를 해결한다고 하면 우리가 이런 새로운 솔루션을 이노베이션, 혁신이라고 부르는 거죠. 자, 효율적으로 해결한다, 효과적으로 해결한다. 이게 무슨 의미를 갖는 걸까요? 효율적으로 해결한다는 것은 인풋 대비 아웃풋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인풋을 제공을 했는데 이 사람보다 이 사람이 좀 더 많은 아웃풋을 냈다. 그럼 이 사람이 좀 더 효율적인 거죠. 똑같은 아웃풋을 만들었는데 이 사람은 인풋을 요만큼 쓰고 이 사람은 인풋을 이만큼 썼다. 그러면 인풋을 적게 쓴 사람이 더 효율적인 겁니다. 똑같은 아웃풋 대비 인풋을 적게 쓰거나 똑같은 인풋 대비 아웃풋을 더 많이 내면 우리가 이것을 효율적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efficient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효과적이라는 건 뭘까? 효과적이라는 거는 결과를 최대화하는 거죠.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만약 구청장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제가 구청장인데 만약에 나는 우리 동네의 길거리를 깨끗하게 유지할 거야. 근데 얼마큼 깨끗하게 했을 때 휴지 하나 떨어져 있지 않은 깨끗한 거리를 만들 거야. 자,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아마도 매 시간마다 청소하시는 분들이, 환경미화원 분들이 가셔가지고 매 시간마다 청소를 하셔야 될 거예요. 쓰레기도 줍고 그래야지. 그러면 아마 하루 내내 24시간 내내 우리 길거리가 깨끗한 길거리가 되겠죠. 그런 게 효과적인 거죠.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비용이 되게 많이 드는 케이스인 거죠. 왜냐면은 매 시간마다 그런 미화원 분들이 가셔가지고 청소를 하셔야 되니까 효율적이진 못할 수도 있는 거죠. 아, 그렇다면 우리가 너무 막 목표를 높게 세우지 말고 한 100%의 어떤 깨끗함이 아니라 한 80% 정도만 깨끗해도 사람들이 뭐 크게 불편이 없을 텐데, 그냥 지나다니다 봤을 때 그냥 휴지가 잠깐 떨어져 있거나 안 떨어져 있거나 뭐 그 정도 한다면은 아마도 그런 환경미화원 분들이 아침에 한 번, 뭐 오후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그렇게 하루에 3번 정도 가서 청소를 하시면은 뭐 그 정도의 깨끗함이 유지가 되더라. 그러면은 굳이 뭐 돈을 그렇게 많이 들일 필요 있냐. 이건 좀 효율적인 어떤 사고방식인 거죠. 자, 우리가 효율적이라는 것과 효과적이라는 게 둘 다 좋은 건데요. 문제는 이게 약간 그런 어떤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가운데서 어떤 균형을 잘 맞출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솔루션을 생각해 봤을 때 소비자의 문제를 효율적으로, 좀 더 효율적으로 해결하든지 아니면 좀 더 효과적으로 확실하게 어떤 만족도를 높인다든가 어떤 굉장히 좋은 기능을 제공한다든가 해서 효과적으로 해결한다면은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혁신이라고 부를 수가 있겠다. 이런 새로운 솔루션을 혁신이라고 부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 우리가 entrepreneurship 얘기를 많이 하는 거는 아마도 이런 혁신을 만들 때 기존 어떤 대기업들이 어떤 관성에서 벗어나서 이런 새로운 혁신들, 리스크를 어떤 감당하면서 새로운 혁신을 만드는 것이 어려우니까 우리가 요새 기업가 정신 얘기를 많이 하면서 우리 많이 얘기하는 뭐 우버라든가 에어비앤비 뭐 그런 어떤 스타트업들이 굉장히 혁신적인 솔루션을 갖고 기존의 산업을 완전히 재편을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어떤 기업가 정신이 필요하다. 혁신을 위해서는 기업가 정신이 필요하다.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 거죠. 자, 이것이 바로 비즈니스 논리입니다. 비즈니스 논리라는 것은 고객의 니즈가 있고 고객의 니즈가 있을 때 거기서 솔루션을 만들고 좋은 솔루션을 제공하면 돈을 벌 수 있다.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이것이 바로 비즈니스 논리인 거죠. 자, 그런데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가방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가방이라는 거는 고객의 어떤 니즈를 해결하기 위한 솔루션일까요? 자, 내가 굉장히 잡다하게 뭘 많이 이제 가지고 다닐 수가 있겠죠. 뭐 휴지도 필요하고 핸드폰, 지갑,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무슨 뭐 약이라든가 뭐 계속 갖고 다니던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잡다한 그런 물품들이. 이거를 내가 다 따로따로 이렇게 뭐 비닐봉지 넣고 다니기도 좀 창피하고, 그렇죠? 이걸 사람들 보기에 보기 좋게 잘 정리해갖고 갖고 다닐 수 있는 뭐가 없을까? 그럴 때 우리가 가방을 필요로 하는 거죠. 가방을 사게 되는 거죠.
만약에 우리의 어떤 소비자의 문제가, 소비자의 니즈가 이런 여러 가지 물건들을, 나한테 필요한 물건들을 이제 그냥 잘 담아가지고 들고 다닐 수 있는 거, 보기 좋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거라면은 사실은 에코백도 충분한 거죠. 뭐 2만 원, 3만 원 정도 돈을 주고 에코백을 사서 들고 다닐 수도 있고요. 뭐 돈을 조금 더 써가지고 5만 원짜리, 10만 원짜리 가방을 써도 충분히 그런 고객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보면은 우리가 20만 원, 30만 원짜리, 100만 원짜리 핸드백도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어떤 명품백을 산다고 그러면은 뭐 400만 원, 500만 원짜리 가방도, 비싼 가방도 있는데요. 이건 왜 그럴까요? 왜 사람들은 에코백으로 만족하지 않고 10만 원짜리, 50만 원짜리, 100만 원짜리, 500만 원짜리 가방을 사는 걸까요? 나름대로 다 이유가 있겠죠. 나는 더 좋은 디자인을 가지고 싶고 나의 어떤 사회적 어떤 지위를 과시하고 싶을 수도 있고요. 또는 요새 나온 가방 중에는 이제 되게 재밌는 가방이 있는데, 가방에다 우리가 여권이나 어떤 그런 지갑 같은 걸 넣어갖고 다니니까 그거를 스캔을 해가지고 개인정보를 빼나가는 또 그런 범죄가 있거든요. 그 범죄를 막기 위해 특수한 재질을 만들어가지고 밖에서 스캐닝을 할 수 없게 만드는 그런 혁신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그 가방 당연히 비싸게 팔겠죠. 뭐 200만 원 이렇게 가방을 파는데, 자, 그런 혁신들이 나름대로 어떤 고객의 니즈를 해결하기 위해서 계속 만들어지는데요. 그 혁신들은 결국 비싸잖아요. 누군가 돈을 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누구를 위한 혁신을 하게 될까요? 누구의 니즈에 좀 더 신경을 쓰게 될까요? 이익을 극대화하는 기업의 입장에서는 결국은 돈이 있는 사람들, 돈이 많은 사람들, 그리고 우리가 어떤 혁신을 만들어냈을 때 그거를 살 사람들의 니즈에 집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점점 더 비싼 그런 가방들이 나오는 거죠. 그렇다면은 거꾸로 생각을 해봤을 때 돈이 없는 사람들의 니즈에 기업들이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을까요? 우리의 어떤 시장 경제, 어떤 마켓 메커니즘이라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좋은 점이 어떤 점이 좋으냐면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중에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애플 욕하고 삼성 욕하지만 핸드폰 보면 다 애플, 삼성 쓰시잖아요. 그렇죠? 팬택 쓰는 사람 있나요? 중소기업을 뭐 살려야 된다 하지만 누가 팬택 쓰나요? 왜 안 쓰나요? 품질이 떨어지니까 안 쓰는 거죠. 그리고 가격이 충분히 삼성이나 애플이 팬택보다 경쟁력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애플이나 삼성을 쓰는 거잖아요. 그리고 보면은 애플 같은 경우에 애플 버전 1, 2부터 해가지고 아이폰이 지금 뭐 버전 막 10, 뭐 그렇게 막 11 막 그렇게 이제 나오고 있는 건데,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막 새로운 기능들이 추가되는데도 핸드폰 가격은 거의 비슷하잖아요. 혁신을 그만큼 이뤄냈으니까 소비자한테 많은 편익이 있는 거거든요. 자, 이와 같이 어떤 새로운 혁신을 만들어내고 그거를 굉장히 싸게 제공해서 소비자들을 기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은 우리 기존의 시장 경제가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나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팬택 핸드폰 쓰지 않아도 되고요. 삼성이나 애플의 핸드폰 쓸 수 있는 것이 이런 어떤 혁신의 그런 기능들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굉장히 좋은 거죠. 소비자한테는 좋은 건데 문제는 돈이 있을 때, 여러분들 돈이 있을 때 이제 그런 거고요. 돈이 없는 소비자들의 니즈는 결국은 기업들 입장에서는 신경을 쓸 인센티브가 없는 거죠. 기존의 시장 경제 시스템으로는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쉽지가 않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니즈들 중에요. 굉장히 기본적인 니즈들이 있죠. 예를 들어가지고 의식주의 문제들이죠. 어떤 굉장히 기본적인 옷이라든가 음식, 식량, 그 다음에 어떤 주거, 가장 기본적인 어떤 그냥 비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집들, 그 다음에 가장 기본적인 교육, 기본적인 의료, 이런 것들은 돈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기본적인 니즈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 이것을 기업이 해결해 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부한테도 부탁을 하고 NGO한테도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부탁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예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정부의 실패라든가 NGO의 어떤 한계성들 때문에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지 않고 있잖아요. 자, 이런 기본적 니즈가 있고요. 그리고 그런 기본적 니즈, 의식주의 문제라든가 기본적인 교육, 기본적인 보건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 이거는 customer의 problem 정도가 아니고요. 이건 그 사람들의 페인입니다. 페인. 페인이라는 건 고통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기본적인 니즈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는 이것은 사람들의 고통이다. 이 사회의 고통이다. 사회 문제죠. 사회 문제인데 솔루션이 필요하다. 근데 기존의 기업에서는 이거를 해결할 인센티브가 없다. 그래서 우리가 정부나 NGO한테 부탁을 하는데 정부나 NGO도 물론 열심히 하지만 뭔가 좀 한계가 있다. 자, 이러면은 이런 사회적 문제를, 기본적인 니즈를 해결해야 되는 솔루션이 필요한데요. 이 솔루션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솔루션을 제시를 했는데 그 솔루션이 기존의 솔루션들, 예를 들어서 뭐 정부나 NGO가 제시하는 솔루션보다 좀 더 효율적으로 사람들의 고통을 해결한다. 또는 좀 더 효과적으로 사람들의 고통을 해결한다. 또는 좀 더 지속 가능하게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한다. 사회 문제를 해결한다. 그리고 좀 더 공정하게 사회 문제를 해결한다면은 그런 솔루션을 우리가 혁신이라고 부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새로운 솔루션들을 우리가 혁신이라고 부를 수 있다. 근데 이것은 어떤 돈이 많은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런 혁신이 아니라 정말 돈이 없는 사람들, 되게 어려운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혁신이니까 이거는 소셜 이노베이션, 사회 혁신이라고 우리가 부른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고객의 문제를 좀 더 기존의 솔루션에 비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또는 좀 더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새로운 솔루션을 우리는 혁신이라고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돈이 없는 사람들, 어떤 기본적인 니즈들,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고통들을 결국 이제 사회 문제인데요. 이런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솔루션. 근데 이 솔루션이 기존의 솔루션에 비해서 좀 더 효율적이거나 좀 더 효과적이거나 좀 더 지속 가능하거나 좀 더 공정하다면 이것을 우리가 사회 혁신이라고 부르자. 이런 새로운 솔루션을 사회 혁신이라고 부르자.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런 사회 혁신을 만들어낸다면은 돈을 막 되게 많이 벌기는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돈을 조금 벌지만 임팩트가 많이 생기죠. 임팩트가 많이 생긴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그만큼 사회 문제가 해결이 되고 사람들의 고통이 줄어들고 사회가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변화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회혁신 솔루션은 돈도 좀 벌면서 임팩트를 많이 만들기 위한 그런 거죠. 임팩트를 극대화하기 위한 그런 솔루션을 이제 만들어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 돈을 좀 벌어야 되는 거는 이것이 지속 가능하게 누구의 어떤 기부에 의해서가 아니라 지속 가능하게 굴러가려면은 돈을 그래도 조금 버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비즈니스와 테크놀로지를 같이 결합을 한다면은 이런 사회혁신 솔루션을 만들 수가 있겠구나. 근데 아까 이노베이션, 혁신의 경우에 기업가 정신이 되게 필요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회혁신이라는 것도 그럼 결국 어떤 기업가 정신이 필요할 텐데요. 그것이 바로 사회적 기업가 정신인 거죠. Social Entrepreneurship. 여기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난번에 빌 드레이튼이라는 아쇼카에서 얘기했던 그런 사회혁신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제 얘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그 사회적 기업가 정신 그런 개념과도 일맥상통하는 개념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던 사회혁신의 정의로 다시 한번 돌아가도록 하겠는데요. 자, 스탠포드 대학에서 만들고 있는 스탠포드 사회혁신 리뷰에서 정의한 사회혁신이라는 것은 결국 새로운 솔루션이다. novel solution이다. To a social problem, 사회 문제에 대한 새로운 솔루션이다. 근데 만약에 그것이 좀 더 효과적으로 effective하게 또는 efficient, 좀 더 효율적으로 또는 좀 더 sustainable, 좀 더 지속 가능하게 또는 좀 더 페어하게, 공정하게 기존의 솔루션에 비해서 그런 문제를 해결한다면은 이런 새로운 솔루션을 우리가 사회혁신이라고 부르자. 그래서 이런 사회혁신 솔루션이라는 건 결국 우리가 사회 문제를 인식을 하고요. 거기에 비즈니스와 테크놀로지를 결합을 시켜가지고 어떤 새로운 해결 방법을 제시한 다음에 이걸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운영을 해서 사회의 긍정적인 변화에 기여하겠다. 임팩트를 만들어내겠다. 이것이 바로 사회혁신의 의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사회혁신을 만든 재밌는 회사가 noul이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이번에 우리 noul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oul을 만드신 이동영 대표님은요, 원래 이제 학부를 이제 졸업을 하시고 한동대를 졸업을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석사랑 박사를 의공학 쪽으로 이제 연구를 하시면서 학위를 취득을 하시게 되는데요. 미국의 일리노이 대학에서 의공학 박사를 취득한 후에 이분이 한 1년 반 정도 아프리카에 가서 이제 그 선교로 이제 거기를 아프리카에 가시게 되는데요.
거기에 가서 이분이 굉장히 어떤 충격적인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게 뭐였냐면요. 여러분들 1년에 장례식을 몇 번이나 가시나요? 요새는 우리나라가 워낙 이제 그런 의료 시스템이 발달돼 있고 많이 오래 사시는 이제 그런 분위기라 가지고 좀 건강하게 이제 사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장례식을 갈 일이 좀 많이 없는데요. 아프리카에 가면은 거의 매일 장례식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말라위 그런 데 가면은 장례식이 굉장히 빈번한데요. 그 이유는 사람이 많이 죽으니까 그런 거죠. 왜 많이 죽는가? 말라리아가 굉장히 큰 문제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말라리아에 걸리면 이제 몸에 열이 나고, 그럼 이제 이거를 이제 진단을 해가지고 이제 그 약을 먹든지 안 먹든지 뭐 그런 것들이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근데 이제 이분이 이제 생각을 이제 해보니까, 이동영 대표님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 말라리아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죽는데 되게 마음이 아픈 거죠. 죽는 사람도 되게 고통스럽지만 그 죽은 사람들에게 그 남겨진 가족들, 더군다나 예를 들어서 뭐 아버지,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그 아이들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회 문제인 거죠. 아, 이 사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없을까? 내가 뭔가 좀 기여할 수 없을까? 이제 그런 고민을 하기 시작을 한 거죠. 이분이 생각을 한 게, 아, 이 사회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 나는 의사도 아니고 나는 약사도 아니고 나는 그냥 공대생인데, 그렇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진단시장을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진단시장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 진단시장이라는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아프리카에서 살고 있는데, 뭐 말라위 같은 데 살고 있는데 갑자기 몸에 열이 나요. 그럼 이제 피를 뽑아보거든요. 피를 뽑아서 현미경에 떨어뜨리게 됩니다. 현미경에 떨어뜨리면은 그걸 이제 그 테크니션들이 이제 그거를 이제 육안으로 검사를 해가지고 어떤 정상적인 세포 모양을 가진 것과 비정상적인 세포 모양을 가진 것들을 이제 좀 이렇게 봐서 비율이 어느 정도 이상이면 너는 말라리아 걸렸어. 아니면 넌 말라리아 아니야 라고 확진을 해주게 되거든요. 근데 그걸 다 이제 눈으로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한 사람 검사를 하는데 5시간 가깝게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확도가 또 떨어진대요. 70% 정도의 정확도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 얘기는 뭐냐면 30%는 부정확하다는 얘기죠. 30%가 부정확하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내가 말라리아 걸렸는데 진단 결과 넌 말라리아 아니야 그래서 약을 안 먹고서는 약을 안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은 죽을 수도 있겠죠. 그런 경우들이 있다는 거고요. 또는 내가 말라리아 걸리지 않았는데 너 말라리아 약 먹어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약을 먹다 보면은 내성이 생기겠죠. 그럼 정작 내가 정말 말라리아 걸렸을 때 또 잘 약이 듣지 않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문제가 되는 거죠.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없을까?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사람이 해서 오래 걸리는 거를 빨리 하는 게 컴퓨터잖아요. 계산 같은 거 되게 빨리 하잖아요, 컴퓨터가. 요새 뭐 인공지능 그래가지고 뭐 바둑도 막 잘 두고 막 그러잖아요. 인공지능을 현미경에 결합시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현미경에다가 그 머신 러닝, 인공지능을 결합을 해가지고 피를 똑 떨어뜨리면은 바로 검진을 해가지고 말라리아인지 아닌지 진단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었거든요. 전에 5시간 걸리던 게 인공지능이 하니까 2분 만에 되는 거예요. 똑같은 아웃풋, 검진 결과가 나오는데 인풋이 적게 든다. 효율적인 거죠. 정확도가 기존의 70%에서 90%로 올라갑니다. 효과적인 거죠, 이거는. 기존의 솔루션에 비해서 좀 더 효과적인 거죠. 기존의 솔루션에 비해서 이 새로운 솔루션이 좀 더 효율적으로, 좀 더 효과적으로 문제를 해결하죠. 이거는 혁신이죠. 사회 혁신입니다. 그래서 이런 인공지능 기반의 모바일 말라리아 진단 플랫폼을 개발을 해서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1년에 70만 명이 사망하는 이런 말라리아 진단 시장의 이제 그런 비효율성, 그리고 부정확성을 해결하겠다. 테크놀로지로 해결하겠다. 그래서 이제 회사를 만들어서 비즈니스까지 결합을 해서 지속 가능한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진단 정확도, 진단 시간 측면에서 굉장히 큰 발전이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2017년도에 유엔에서 어떤 과학기술혁신 포럼에서 상도 받고요. 코이카에서 운영하고 있는 CTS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건 Creative Technology Solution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어떤 돈도 좀 받아가지고 자금을 받아서 창업을 합니다. 창업을 하고 나가지고 계속 이제 기술 개발을 하면서 지금 투자를 많이 받았는데요. 제가 얘기 듣기로는 최근에 한 100억 원 이상 투자를 유치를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투자를 많이 받았을까요? 일단 진단 시장 자체가 굉장히 큰 시장이고요. 그 다음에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은 피를 가지고 검진할 수 있는 말라리아뿐만 아니라 결핵이라든가 에이즈라든가 그런 다른 병에도 굉장히 빠르게 어떻게 보면 확장이 가능한 거잖아요. Scale-up이 되니까, scalability가 있으니까 투자를 많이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noul이 하고 있는 그런 솔루션이 바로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술과 비즈니스가 결합된 솔루션을 제공하고 그걸 통해서 임팩트를 만들 수 있으니까 많은 투자자들이, 임팩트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받는, 그래서 기술을 개발을 더 시켜서 더 많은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더 많은 임팩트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재미있는 소셜 벤처의 좋은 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